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소식을 들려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말씀입니다. 자, 이 장 일 절에 보면 천하로 다 호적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생겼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렸습니다. 구레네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이 호적을 하게 되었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이제 호적하러 다 고향을 찾아갔습니다. 요셉도 이제 다윗 족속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다를 향해서 베들레헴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가 된 상태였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었습니까? 첫 아들 낳아 강보를 싸서 구유에 누였습니다. 바로 여관에 있을 때 옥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는데 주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무서워하지 말라 말하면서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웠다는 것을 바로 그 아기를 보리니 바로 그것은 표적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이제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 그 모습이, 그 광경이 너무 정말 아름답고 빛나는 모습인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바로 그 구원의 소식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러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가 평안을 누리게 되어지고 기쁨을 누리게 되어지고 구원의 그 사건 가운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더욱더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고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남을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롭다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우리의 삶은 평화가 있어야 됩니다. 평안하십니까? 주님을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새로워질 수 있습니까? 오늘 하루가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야 되겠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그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했습니다. 자, 죽기 전에 이제는 그리스도를 보겠다는 것. 바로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이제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마침 부모가 율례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아기 예수를 데리고 왔었는데요. 시므온이 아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안고 하나님께 찬송을 합니다. 어떤 찬송이 넘쳐났습니까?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라. 평안히 놓아 주셨다는 것. 주의 구원을 바로 그 아기를 통해서, 아기 예수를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방의 빛이 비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삶 가운데 평안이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시므온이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목적에 대해서 이제는 온전하게 마지막을 또 장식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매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나누고 예수님을 이제는 알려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매일매일 우리는 더욱더 깊이 있게 주님을 알아가야 됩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는 가슴에 품어야 됩니다. 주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세워져야 됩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아셀일파 음, 바누엘의 딸 안나가 나옵니다. 나이가 아주 굉장히 많은 분이었습니다. 어, 결혼하고 일곱 해 동안 남편과 살다가 과부가 되었습니다. 무려 팔십사 세가 됐다 했습니다. 팔십사 세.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수많은 세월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오는 이 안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한 역사하십니다. 자, 삼십팔 절에 보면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에 대해서 말하게 되어집니다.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이스라엘 나사렛에 이르게 되어지는 그 부분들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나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신 것을 그대로 가슴에 품고 이제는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참 성전을 지키면서 기도한다는 것 중요하잖아요. 지금도 어, 철야를 하면서 성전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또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중보의 사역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시킨 것도 바로 목자를 보냈습니다. 누구입니까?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켰습니다. 한 사람을 준비시키시고 팔십 년의 그 세월 가운데 사십 년 왕궁을 통해서 사십 년 광야를 통해서 이제는 모든 훈련을 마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사십 년 또 광야길 가운데서 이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인도하심을 바라며 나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수많은 세월 동안 우리가 준비되어지고 훈련되었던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아멘 하면서 하나님, 제가 부족하지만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는 안 해요, 못해요, 힘들어요, 내가 어떻게 해요가 아닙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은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되겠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의 그 어린 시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가 예루, 어, 아이 예수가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어, 있었습니다. 부모가 이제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어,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었습니다. 친족 중에 아는 자 중에서 찾아봤습니다. 혹시 같이 있, 있지 않나. 그런데 만나지 못하고 이제 다시 계속 찾아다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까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선생들 가운데 딱 앉아 있으면서 그들에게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면서 있는 거예요. 듣는 자가 다 예수님의 그 지혜에 정말 탄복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모도 놀랐습니다. 어찌하여 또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예수님께서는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고 그 부모가 이야기 예수님에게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아버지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 집에. 음? 여전히 부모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예수님께 부여하신 그 모든 것을 함께 나누면서 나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머니는 그 모든 말을 마음에 두면서 이제는 이 아이를 성장한 데 있어서 지켜보았습니다. 오십이 절에 보십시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점점점 예수님은 성장되어집니다. 그 육신이 육체가 더 성장되어지고 또한 지혜가 더 넘쳐나고 더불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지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고 자라게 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그 모든 것을 보여주면서 인정받게 하고 또한 사랑받게 하고 삼십 세가 될 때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는 점점점 더 풍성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십니다. 우리의 육체가 자라고 우리의 영도 자라갑니다. 더 하나님을 알아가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만납시다. 하나님을 경험합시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마음을 붙잡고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지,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우리가 매일매일 인격적으로 만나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될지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슴 깊이 있게 이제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우리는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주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정말 동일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우리의 삶에서도 지혜와 키가 더욱더 자라가고 또한 영육간에 있어서 강건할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